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디비전 코인입니다. 자, 지금 아마도 디비전 코인 별로 집중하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. 근데 혹시나라도 어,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죠? <clears throat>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그냥 어떤 정보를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요거는 이제 세력 시나리오가 적힌 세력 정보이고, 제가 이렇게 차트를 길게 늘려놓은 건 이러한 펌핑이 나올 겁니다. 엄청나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보유하셨던 분들은 내 코인이 언제 어디까지 오를 수 있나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그리고 이 오르는 날짜가 있어요. 얘네가 열 페이지 분량이긴 한데 브이아이피 누구죠? 고래입니다. 고래. 통칭 통정거래를 해서 한 번에 대량 매수하고 한 번에 팔아버려요. 그래서 이런 행동, 이런, 이런 것들이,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해되시죠? 이제 코인은 다 그래요. 여러분들 안 그런 거 없어요. 그리고 이렇게 시총 적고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 더 심하겠죠? 엄청 많이 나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 보이신 번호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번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. 전이라고 그냥 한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. 요 정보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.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정말 중요합니다. 어, 그리고 저는 딱 말씀드리고 싶은 게 최소 오십 배는 볼 수 있어요. 여기 매뉴얼대로만 하시면, 딱 요대로만 하시면. 그쵸? 자, 어느 정도냐면 뭐 요런 짜잘한 거? 요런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런 거 아예 아니고, 내가 지금 여기 좀 과도하게 물려있다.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이천 원대, 천 원대 설마 있을까요? 있으신 분들 계시겠죠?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그런 것도 다 나올 수 있습니다. 정말로요. 이제 펌핑이 나올 겁니다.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고, 언제 어떻게 내가 올랐는지. 나 사실 여기서 백 퍼센트 올라도 여기서 지금 열 배 백칠십 원 가도 다 본전 아니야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. 대응하세요. 그러라고 제가 요거 발송을 해드리는 겁니다. 그냥 무료로. 대응만이 살 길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거 언제든 딱 남겨놓으세요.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열 페이지 분량입니다. 전 한 글자 문자 딱 보내주시면 정보 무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